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을 입니다.
김가을 엄마. 오늘 어디 갈까?
해줄 거예요. 출발합니다. 거기 이름이 어, 뭐였지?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이름이 뭐였어요?
잠시 후
제목?
이름이?
우회전입니다.
어, 모르겠어. 까먹었어.
삼백 미터 앞에서
까먹었지만 우리 갈 거야.
좌회전입니다. 좌측 한 개 차로를 이용하세요.
오늘은 일찍 끝났어요.
엄마 일찍 끝났어요. 오늘은 촬영 있어서 가지고 일찍 끝났어요.
저도 같이 갔어요.
구경했어요, 가을이가.
네.
엄마 하는 모습 어때? 엄마 일하는 모습 어땠어?
짱이야.
진짜? 가을이 바뀌었구나.
아.
고마워. 방학 그거 숙제 많이 했어?
숙제는 그거 음, 하얀 숙제 있잖아. 그거 투명하게 그리는 어 그거 글씨 쓰는 거 연습장에 그거 거꾸로 했어요.
응. 응. 거꾸로 해가지고 다시 하는 거야?
그리고 아
<laughs> 네. 오늘 진짜 날씨 완전 좋아요.
좋아요.
너무 예쁘죠?
네.
너무 예뻐. 왜냐면 산이 너무 좋고 맑은 공기도 좋고 일단 자연이 좋아.
어 자연이 좋아. 하늘이 짱이에요. 하늘이 짱.
하늘이 땅이에요.
그 그림 같아요, 진짜.
엄마 생각에 뭐 할 거야?
우리 놀자.
놀자?
아,
엄마는 혼자 일할 건데.
일찍 가나? 아, 안마 해줄 거야, 안마.
엄마 해줄 거야?
어.
어.
우리 대표 음식은 김치입니다. 횡성은 한우.
그리고 너도 찐빵.
더더, 빵, 호빵,
빵 아니고 찐빵.
빵,
아, 찐빵이에요.
만두?
토마토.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도착했어.
사람 많이.
아니, 뭐야?
커피 마나코하. 어, 여긴가? 어, 너무 귀엽다, 그지?
응.
거기.
우와.
벌이네, 벌.
어, 진짜네, 벌이네.
거기 곰돌이도 있어.
아, 복고품. 일로 와봐.
어, 가봐, 봐봐.
토끼 강아지도 있어. 여기 사람도 있어. 토끼 강아지. 아, 귀여워.
와, 귀여워.
그리고 여기 고양이, 고양이 있다. 네, 바지! 돼지다! 아, 귀여워, 돼지! 버섯이랑 돼지 있어요.
어, 내 들어가 못 가? 어, 로봇 되게 많다, 그러니까.
어, 여기 미니언즈도 있다?
미니언스 있어?
여기 밑으로 보면, 어, 여기 밑으로 보면, 어, 미니언즈가 다양하게 있어.
와, 큰 미니언스네.
근데 이거는 뭐야? 옆에 있는 거?
어, 그거?
난 처음 봐.
어, 그. 뛰지 마! 뛰지 마, 김가을 엄마 기다려. 와, 가을아, 여기, 여기.
우와.
이건 못 참지?
엄마, 다시 어떻게 날아가?
어,
어, 일로 와. 이거?
아, 여긴 너무 이쁘다. 네.
내가?
어, 조심해, 조심. 젖었어, 벌써. 젖었어, 좋아?
어.
음료수 먹고 해야지.
그거 아니야?
아유, 벌써 신났어.
우리는
옷이 다 젖었네. 옷이 가져올걸. 계획 없이 그냥 여기 왔으니 뭐. 그래도 마스, 마스크 챙겨.
응. 이것도 저, 저기로.
젖었어? 엄마 괜찮아. 엄마는
이거 적고 싶어. 어, 들었네.
아! 응. 됐어?
응.
응.
아.
먹어, 먹어. 여기 있잖아. 엄마 가져온 거 있잖아.
응. 입에 다 안 묻었어?
묻었지. 야외는 되게 예쁘고 이렇게 예뻐요.
나.
어, 물도 되게 깨끗하고 그리고 애들한테 딱 좋을 것 같아. 왜냐면, 왜냐면 너무 얕아서. 그치?
응.
기쁘지 않아? 이게 뭐야? 물도 좀 뜨거워.
<laughs> 응.
뜨거워 보여. 그냥 아쉬운 점은 어, 밥이 없어. <laughs> 나는 밥이 최고. 라면은 김치.
응.
<laughs>
라면에 땡김치.
밥에다가 라면,
국물.
어, 국물에다가 비비면 끝내주지.
음.
배고파서 지금.
여러분, 지금 엄마가 어, 저 마스크 챙기러 갔어요. 그리고 저는 마스크가 조금 묻어서 이거 닦아서 지금 가지러 가려고요, 엄마. 아, 아,
이뻐? 엄마 가을에 있어서 다행이다.
우와, 괜찮아. 진짜. 마스크 먹을래? 어, 그래? 먹어? 어, 먹을래. 음, 아, 조금 것 같아. 마스크 따가 조금 먹어. 엄마도 주는데. 아니,
조심해. 여기 혼자 물 놀면 놀아도 돼. 여기 응달에서. 동생들이랑 놀 거야? 조금만 놀고 가자. <laughs> 신났어. 아이고.
재밌었어요?
네.
음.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또 만나요. 안녕.